<clears throat> 이어서 아까는 그냥 이항분포 기본 문제를 했고요. 이번부터는 이항분포의 활용을 할게요. 똑같은 문제인데 활용이래. 그냥 이 식이 그냥 글로 써있는 것밖에 없어. 그냥 똑같이 해석만 잘 해보자. 상황을 한번 이해해 볼게요. 어느 수학하는 반에 남학생 3명, 여학생 2명으로 구성된 모둠이 10개 있대. 그러니까 상황이 모둠이 이렇게 있는데 남자 셋, 자리가 없네. 여자 둘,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이 모둠이 10개가 있구나. 요렇게 땡땡땡땡땡 10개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요. 각 모둠에서 하나하나 하나씩의 각 모둠에서 임의로 2명씩을 선택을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행위가요, 5명 중 둘을 뽑고 있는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내가 알고 싶은 게 뭐냐? 남학생들로만 선택된 모둠의 수를 확률 변수 x다라고 한번 해보세요. 오, 봐보자. 표를 만들러 갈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이 너 각각의 모둠이야. 내가 여기서 남자를 몇 명을 뽑건 두 번째 모둠에서는 전혀 관계가 없겠네. 각각의 모둠이잖아. 각각의 모둠이니까 너가 지금 독립되어 있는 상황이구나. 독립시행을 모둠 1개, 모둠 2개, 10개의 모둠을 할 테니 지금 독립시행 10번 하고 있네. 오호, 단서 하나 찾았습니다. 근데요, 내가 원하는 게요, 남학생들로만 선택된 모둠이 발생하는 그 수를 확률 변수 x다라고 하였으니 내가 원하는 확률값은요, 남학생들로만 선택되게 하는 확률을 찾겠습니다. 전체 OC2를 하고 있는 행위 중 내가 원하는 확률이 남학생들로만 구성돼 남학생 3명, 3C 2가 내가 원하는 확률이겠구나. 너 계산해서 쓸게요. 이렇게 암산을 조금 하여 10분의 3을 썼습니다. 너는 이항분포고요. 10, 10분의 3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너의 평균을 구하세요. 짠짠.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5-6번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오호. 어우, 글이 너무 길어. 문제가 어렵다를 떠나서 일단 글 하나하나씩 읽으면서 내가 상황을 만들 수 있는지, 답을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 어디까지 문제를 이해할 수 있는지를 한번 판단해 볼게요.
어느 농장에서요, 한 상자에 40개의 과일을 넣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상자 하나당 40개가 들어있는 거야. 상자가 있습니다. 거기에 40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요, 상한 과일은 2개가 있습니다. 2개가 있나 봐. 만들어진 상황이네. 그랬을 때 이 한 상자에서 3개의 과일을 추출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어허, 여기서 3개를 뽑고 있구나. 근데요, 상한 과일이 없으면, 오, 상황이 나눠지고 있어. 이 3개 중 상한 개 없어. 0개. 0개면 이 상자를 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아, 요 상황이면 너 한 상자가 5,000원이야. 또 만약에 여기서부터 상한 과일이 1개 이상입니다. 상한 과일이 1개 이상이니까 나 3개 뽑았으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는요, 너를 어떻게 하나 봅시다. 상자 속에 상한 과일을 모두 정상인 과일로 바꾼대요. 오, 양심적이네. 바꾸고 6,000원에 판매한대. 우리 가격을 올렸어. 너를 6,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가 문제를 이해했어. 이제부터 구해야 될 값이 뭔지 봅시다. 이러한 방식으로 130상자를 판매하겠습니다. 한 상자에 대한 행위였어. 이거를 몇 번 한다? 와, 130번을 하겠습니다. 근데 봐보자. 첫 번째 상자, 두 번째 상자, 세 번째 상자들은 전부 다 독립되어 있는 상황일 테니, 아, 내가 지금 너가 독립시행의 발생 횟수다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내가 원하는 거는요, 판매액, 엥? 판매액의 기대값이니까 너의 평균이 알고 싶대. 그럼 너라고 하는 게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식을 만들어야겠다. 아, 판매액은요, 두 가지로 결정이 돼요. 첫 번째는요, 5,000원짜리. 두 번째는 6,000원짜리. 그럼 너가 몇 개씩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가정해보자. 5,000원으로 판매한 과일의 상자가 A개가 있다 칠게요. 6,000원으로 판매한 과일의 상자는 전체가 130개였으니 당연히 130개 중에 A를 뺀 것만큼 있겠구나. 이렇게. 그럼 가격은 어떻게 결정해? 5,000원짜리가 A개. 오호, 5,000원 곱하기 A개, 6,000원 곱하기 130 마이너스 A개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너의 기대값, expectation, 평균, 아, 너의 평균을 구해봐.
근데 이 A라고 하는 변수는 앞에서 한 시행의 결과로 만들어지는 확률을 갖고 있는 값이겠네. 확률 변수겠네. 그럼 A에 대한 확률 변수를 구하여 너의 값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A는요, 어떤 분포를 따라가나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따라가지? 몇 번 했지? 아, 너 130번 했어. 그 발생 확률만 써주면 되겠네. 발생하는 확률은 40개 중에 3개를 택하여 상한 게 없어야 합니다. 그럼 너의 확률 여기다 한번 써볼까? 40개 중에 3개를 뽑는 행위입니다. 상한 과일이, 이거 안 써놨네. 2개가 들어있는 상황이니 나는 없어야 돼, 없어야 돼, 상한 거 없어야 돼. 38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게 내가 원하는 A가 발생할 확률입니다. 하여 이 자리에다가 너를 계산해서 쓸게요. 조금 계산이 복잡할 듯 하니 위에다 먼저 씁시다. 38, 100, 찬찬히 쓸게. 35, 100, 3팩, 또 약분하면 계산 망했어. 38, 연속된 3개를 바로 쓸게요. 36 하고 3팩이 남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너도 할게요. 이거 계산하다 만 거다 얘들아. 여기다 마저 할게요. 너. 아, 얘도 40부터 연속한 3개의 수를 쓸게요. 그리고 밑에 3팩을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여 너는 아, 어려워. 40 곱하기 39분의 37 곱하기 36이에요. 계산을 조금만 양해를 바래요. 내 계산 잘 못해. 마무리할게. 나 너 뭐 구하고 있는 거야? 평균. A의 평균을 알아낼 수 있어. 이항분포니까 둘이 곱해서. 그러면 너의 식을 한번 정리해 놓읍시다. 복잡하니까. 와, 이거 묶어서 2에 마이너스 6000, 그냥 5000이니까 마이너스 1000 A 플러스 너 상수. 이게 뭐야? 답이 왜 이래? 130 곱하기 6000? 여기까지 한 번 더 바꾸자. 마이너스 1000 나올게요. 여기 앞에 2에 A 쓸게요. 뒤에 거 상수니까 밖에 쓸게요. 130 곱하기 6000 하면 2A는 둘이 곱한 값이에요. 최종적인 답은요, 마이너스 1000에다가요. 와, 이거 진짠가?
130 곱하기 40 곱하기 39분의 37 곱하기 36 더하기 너를 쓴 게 답이래. 이게 조금 의심스럽다. 내가 컨닝을 살짝 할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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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어허 어허 컨닝을 한 결과 너의 값이 뭐 까먹었어. 100, 아, 요게 여기까지가 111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뒤에 거를 계산 열심히 해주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만 마무리 해주세요. 아하, 답이 5번이 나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5-7번 할까요? 7번, 7번. 어디 갔어? 여기까지. <clears throat> 예, 방금 저 문제는 계산이 조금 복잡하긴 했지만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우리는 연습하는 입장이니까. 와, 또 해볼게요. 이게 또 말이 엄청 기네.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은요, 한 상자에 50개씩, 50개씩 넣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상자 단위가 나왔고요. 여기에 50개를 넣었어요. 한 상자에 포함된 불량품의 개수가, 요 불량품의 개수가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합니다. 한 상자를 판매하기 전에 불량품을 찾아내기 위하여 50개의 제품을 모두 검사한대. 50개 들어있는데 50개 다 한대. 친절하게 전부 다 하면요, 6만 원이 듭니다. 검사하지 않고 한 상자를 판매한대. 호호. 않고 판매할 경우에는요, 한 개의 불량품에 A1에 AS, 애프터 서비스 비용이 발생합니다. 한 상자의 제품을, 오호, 복잡해. 모두 검사하는 비용과, 하나씩 정리해보자. 한 상자의 제품을 모두 검사하는 비용 6만원과 하나, 둘, 셋, 넷, 너랑 애프터 서비스로 인해 발생한 비용의 기대값이 같다. 애프터 서비스가 A1인데 그 불량품이 몇 개인지를 내가 모르겠는데 그 불량품이 오호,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으니 너의 개수를 X라고 볼게요. 그러면 애프터 서비스 비용의 기대값은 기대값 A 곱하기 X 라고 써도 될까요? 오, 불량품이 한 개 발생하면 A1, 두 개 발생하면 2A1, 세 개 발생하면 3A1 이렇게 갈 테니 너가 X개 발생하면 AX1이 되겠습니다. 근데 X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항 분포, 확률 변수니까 기대값 이렇게 표현했어요. 계산하러 갑시다. 아, 이거 어떻게 해?
아, A는 내가 구해야 될 값? 그럼 너만 찾으면 되네? X는 여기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어. X라고 하는 거는요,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어요. 너가 평균 25분의 48이 분산이었네. 아이고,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나 미쳤나봐. 미안해. 어호호호호호. 50개 들어있습니다. 50번 할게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게 50개니까 불량품의 개수 50개 중에 몇 개 발생할 거다라는 얘기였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평균, 아, 너의 평균이요, M인데요, 50 곱하기 P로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너의 분산은요, 25분의 48인데요. 너 공식에 따르면요, 50p다라고 하는 평균에다가 너의 여사건 1 빼기 p로 계산할 수 있어요. 오, 그럼 너를 먼저 쓰자. 미지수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일단은 어우, 이 식이 되게 복잡하네. 열심히 열심히 전개하여 2차 방정식을 풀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한번 해볼게. 50으로 나눴어. 50으로 나누면 와, 50, 48, 25는 P 곱하기 1-P다. 우와, 어렵다. 진짜 어렵네. 50분의 48 곱하기 2다. 생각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전개해도 괜찮아. 너 부담 갖지 마. 그냥 보이길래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가 내가 50으로 놓은 이유는 여기 전체 개수가 50이었네. 오, 근데 여기가 25니까 내가 위아래 2를 곱하여 50으로 만든다면, 요거 이렇게 써볼까? 50분의 48, 50분의 2다라고 쓴다면, 와, 너가 P, 너가 1-P, 요딴 식으로 만들 수가 있겠는데? 오호. 그럼 다 했네. 그럼 갈게요. P는 50분의 48 일 수도 있고 너가 너일 수도 있잖아. 50분의 2일 수도 있네. 이게 서로 자리 바뀔 수도 있지. 근데 아마 느낌상 불량품이니까 너일 거는 같아. 근데 뭔가 이상해. 이렇게 어중간하게 할 리가 없지. M은 5 이하의 자연수다라는 조건이 있었구나. 아, 이렇게 해보자. 여기 P자리에 너 집어넣으면요, M값 48 나와요. 말이 안 되네.
P자리에 50분의 2 넣으면 요 자리 M값 2 나와요. 5 이하의 자연수인 거 만족할 수 있어요. 하여 너는 2, P는 요 값으로 결정하여 이항분포를 완성했습니다. 50, 어디 갔어? 50분의 2까지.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얘 하려고, 얘 하려고. 너는 A 상수 튀어나오고요. 이항분포의 평균 쓸게요. A 곱하기 평균 쓸게요. 2 이렇게 약분할게요. A 값은 3만원이에요. 답이 1000으로 나누라고 하였으니 답은 32 되겠습니다. 어려워. 이거 틀린 거 아니야? 맞았네. 자, 넘어가서 9번을 할게요. 아우, 어려운 거 하니까 좀 지친다. 8번이나 10번 같은 건 안 풀 건데 뭐 요거만 살짝 얘기할게. 이거 주사위 눈이야. 아, 주사위 눈이고 요거에서 이거 상황 만드는 거 그냥 다 직접 넣어서 확률을 구해야 돼. M이 1일 때 N은 얼마, M이 2일 때 N은 얼마, 요딴 식으로 요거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 9번을 하겠습니다. 짜잔. 어느 창고에 부품 S는 3개, 부품 T는 2개가 들어있는 상태에서 지금 상태를 한번 써볼게요. 창고에 S가 3개 있어요. 그리고 T는 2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부품 2개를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부품 2개가 추가가 됩니다. 추가되는 부품은요, S일 수도 있고요, T일 수도 있어요. 추가되는 부품 중 S의 개수가 이항분포를 따릅니다. 확률만 보자, 확률만. 두 번, 두 번, 두 번, 두 개 추가, 두 개. 근데 S가 발생할 확률 2분의 1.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다른데, 그러면 내가 지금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두 개밖에 안 되니까 한번 나열해 볼게요. S가 두 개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5개, 너는 두 개가 되겠네. 헷갈리겠다. 여기 S의 개수, T의 개수를 쓴 거예요. 위에는 처음에 있던 상태. 오, 근데요, S가 들어오고요, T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럼 너 4개, 너 3개. 근데요, T가 들어오고 S가 들어오는 것도 같은 결과예요. 그럼 마지막 TT. TT 들어오면 너는 3개, 너가 4개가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가능한데요. 내가 지금 풀어야 될 게 7개의 부품 중 1개를 선택한 것이 T일 때 이미 사건이 발생했어. 나는 표본 공간을 다 보는 게 아니라 한 개를 선택한 게 T가 나와야 돼. 그럼 내가 조사해야 되는 표본 공간이 무엇인가? 조건부 확률이라는 얘기하고 있는 거야. 조건부 확률.
요렇게 된 상황에서 <clears throat> T가 한 개 나오려면요, 7개 중에 7C1분의 요거 2개 있으니까 2C1이에요. 요 상황이 되려면요, 7개 중에 T 3개니까 3C1이에요. 요 상황이 되려면요, 7개 중에 4C1이에요. 요것들만 가능합니다. 근데요, 그랬을 때 추가된 부품이 모두 S였을 확률, 이 전체 중에서 누구 찾는 거다? 너 찾는 거다. 너. 아, 또 이것도 하던 대로 해볼까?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3번 케이스가 전체 요거일 때만 보기로 했으니까, 그럼 내가 찾는 답은 1번, 2번, 3번이 전체 상황인데 전부 다 S였을 확률 너. 요 값을 계산하러 가겠습니다. 1번 확률은요, 이 상황이 발생하려면 S가 2개 나와야 됩니다. S 발생 확률은 2분의 1입니다. 2분의 1의 제곱이 너 때문에 발생을 했고요. 다음에 그 상황에서 요 사건이 발생을 해야 7개 중에 1개의 T를 뽑는 거겠죠. 요거 쓸게요. 7분의 2. 2번 상황을 쓸게요. 2번 상황은 요게 발생해야 돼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인 4분의 1이 한 가지, 두 가지 줄 바꾸는 것도 있으니까 하여 너는 2분의 1에 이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너가 곱해줘야지 7개 중에 한 개의 t가 나오는 거지. 7분의 3 쓸게요. 3번 케이스 너는 너 TT, TT니까 4분의 1이야. 너 써야 돼. 7분의 4야. 짠, 짠, 짠 조합하여 여기 넣어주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마무리할게요. 1번이 이렇게 계산하여 14분의 1을 썼고요. 너 계산하면 14분의 3이고요. 너를 계산하면 14분의 2다라고 쓸게요. 전부 다 약분 안 하고 2만 약분했어. 하면 너가 위아래 14, 14, 14, 14를 날리고 밑에 거는 6분의 1이 답이 됐습니다. 왕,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항분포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조금 끊었다가 확률 밀도 함수를 하러 갈게요.